잠언 3장 11절부터 12절 말씀을 같이 받았습니다. 여호와의 징계와 사랑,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1절부터 10절에서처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삶의 지혜와는 다른 측면에서 지혜에 대한 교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호와의 징계와 꾸지람에 관한 지혜에 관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호와의 징계와 꾸지람에 관한 지혜에 관한 말씀이라고 했는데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징계의 의미가 뭔가, 그리고 징계를 받을 때 우리가 어떤 신앙의 태도, 자세를 가져야 할 것인가, 이와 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징계나 꾸지람을 받을 때 하나님을 공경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십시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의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시대는 저와 우리 모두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여기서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호와의 징계 그리고 꾸지람이에요. 그래서 이 징계라고 하는 거는 뭘 잘못했을 때, 그죠? 허물이 있을 때, 나무라고 벌을 내리거나 제재를 가하는 게 징계잖아, 그죠? 그게 징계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지시하는 산으로 가서 드리라 하는 그런 차원에서의 어떤 테스트가 아니에요, 이건요. 그런 차원에서의 어떤 어려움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말씀에서 벗어난 이런 삶을 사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이 꾸지람의 개념도 윗사람이 아랫사람의 잘못을 따져서 꾸짖는 것을 꾸지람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1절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이 잘못했을 때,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말씀에서 벗어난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는 꾸짖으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벌을 내리시고 꾸짖으신다 이 말이죠. 우리 성경을 보면 그런 예가 많이 나와요. 가인 같은 경우에 보세요. 가인과 라멕은 살인했죠. 그렇죠? 살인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꾸짖고 징계하셨어요. 그랬죠. 아간은 불순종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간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여러분 징계하시는 걸 우리가 봐요. 다윗은 살인하고 또 간음하고 그랬죠. 히스기야는 어땠나요? 교만했죠. 그렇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꾸짖으셨단 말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 하나님은요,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공의의 하나님. 공의가 뭐예요? 선과 악을 공평하고 의롭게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공의거든요. 선한 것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내리지만 악한 것에는 하나님께서 징계와 꾸지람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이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30장 18절에 보면 대저 여호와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라. 무릇 그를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악한 사람인데 잘 때. 근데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이사야가 뭐라고 말했어요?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야.
그의 때를 기다려라. 그 말씀이거든요. 때가 되면 불의한 이들을 하나님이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 안에 있는 이들이 안 믿는 사람들을 막 죄짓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잘 되고 하는 걸 절대로 부러워해서는 안 되고, 또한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원망하거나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에요. 때가 되면은 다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꾸짖는 하나님이에요. 아시겠죠? 어쨌든 오늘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꾸짖는 하나님이신 것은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근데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와 꾸지람을 우리가 받을 때가 있죠. 그렇잖아요. 그 때가 언제인지 제가 마지막에 말씀을 드릴 텐데, 그럴 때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가 하는 것인데, 그때의 지혜는 하나님의 징계를 우리가 경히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꾸지람을 싫어하면 안 돼요. 이게 태도예요. 이게 하나님의 징계와 꾸지람 가운데 있을 때 내가 하나님의 그 뭐예요? 은혜를 저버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저버리고 말씀에서 벗어난 삶을 살면은 징계하고 하나님께서 꾸지람을 하시는데, 그럴 때 우리가 그걸 경히 여기지 않고 싫어하면 안 되는 거야. 그것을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순탄할 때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징계와 꾸지람이 있을 때, 다시 말하면 어떤 그 역경일 수 있겠죠. 그때 탕자나 다윗이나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을 공경해야 돼요. 아시겠죠? 하나님을 공경해야 돼요. 공경이 뭐예요? 뭐 우리 사전 그대로 보면 몸가짐을 조심해서 받든다 이런 의미인데요. 하나님의 그러한 징계와 꾸지람이 있을 때는 공경이란 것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믿으시죠? 그게 하나님 앞에서 꾸지람과 징계받을 때 지혜로운 우리의 태도예요. 믿으시죠? 그러니까 그걸 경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걸 싫어하지 아니하는 것. 그게 바로 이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거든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징계와 꾸지람 가운데 하나님을 공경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함으로 나가야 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징계와 꾸지람은요, 비록 정말 고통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고통일 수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가인, 라멕, 아간, 다윗, 히스기야 보세요. 그들이 그러한 어떤 그 하나님의 징계 아래 있을 때 그 징계가 여러분 꾸지람이 컸거든요. 그렇잖아요? 엄청난 고통일 수가 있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징계와 꾸지람이 단순히 어떤 형벌 차원에서의 꾸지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징계가 아니고 형벌 차원에서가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믿으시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가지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 징계와 꾸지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징계와 꾸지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12절에 뭐라고 했어요? 대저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 그랬어요. 사랑이 담겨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6절 말씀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이들마다 채찍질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권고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 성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와 꾸지람으로 인한 어떤 역경이 올 때 불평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공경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걸 경히 여기지 않고 그걸 싫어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왜? 사랑과 유익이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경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 지금 여러분 한국 뭐 경제만 위기가 아니고요. 교회도 위기예요. 교회도 위기. 왜 교회가 이렇게 침체되고 왜 교회가 이렇게 여러분 주어진 사명을 다하지 못하고 도리어 세상 가운데에서 지탄을 받고 있느냐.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징계하심, 하나님의 꾸지람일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깨어있는 뭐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거 쉽게 볼 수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싫어하거나 여러분 그걸 경히 여기지 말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12절 대저 하나님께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한 같이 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누구나 살아가면서 잊혀지지 않는 기억은 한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다른 사람에게 뭐 야단을 맞거나 꾸지람을 맞거나 이러한 기억은 잘 잊혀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제 경우가 그래요. 어릴 때 아버지에게서 내 산수 못한다고 이제 산수를 못했어요. 참 어릴 때인데 몇 학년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산수를 잘 못했어요. 아버지는 산수를 잘했지. <laughs> 잘했는데 집에서 산수를 가르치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잘 안 된 거야. 그러니까 꾸지람을 받았어요. 꾸지람을 듣고서 야단을 맞은 거죠. 그리고 아버지 딱 한 번 제가 알밤을 맞은 적이 그때야. 알밤을 맞았어요. 꿀밤을 하나 그냥. 아버지가 저를 그 못한다고 꿀밤을 줬어요. 근데 그 기억은 지금도 기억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가끔은 우리 아이들이 같이 이렇게 다 모이면은 그런 얘기, 아빠 우리 어릴 때 아빠가 나 때린 거 기억나? 이런 <laughs> 얘기를 해요. 기억이 나는 것도 있고 안 나는 것도 있는데 네 명 다 똑같은 얘기를 해요. 제가 때렸대요. 때렸다는 거예요. 예. 꾸지람을 들었다는 거예요. 저한테 맞았다 그래요. 잘 때렸죠? 예. 여기 부모님 치고 뭐 자식 안 때려본 사람 있습니까? 딱 두 가지 경우입니다. 하나는 너무나 부모님 말을 잘 듣고 너무 잘 자라주니까 그러고, 하나는 뭐예요? 버린 자식이라고. 버린 자식. 버린 자식이니까 안 때려요. 내버두는 거지. 저러다가 그냥 죽어삐라 그래요. 그런 어떤 심정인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한 번씩 다 때려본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도 아이가 말을 듣지 않으면 초달을 해라 그랬거든요. 매를 들으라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 그 당시 아버지에게 야단을 맞고 말이죠. 꿀밤을 이렇게 맞고 이렇게 했을 때 싫었어요. 싫었어요. 근데 이제 철이 들면서 아버지가 그때 내가 미워서 그런 게 아니시다는 걸 알았어요. 내가 미워서 그런 게 아니고 나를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는 루트는 못해도 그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는 해야 되니까 나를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이 험한 세상에 어떻게 살아가겠냐. 야단을 쳐서라도 알밤을 주서라도 공부를 좀 시켜가지고 그렇게 좀 살아가게 해야 되겠다. 이런 심정 아니었겠어요? 그걸 제가 이제 성장하면서 깨닫게 된 거죠.
그리고 제 아버님께서 이제 하나님 부르심을 받으시기 전에 어머님에게 그랬다고 하잖아요. 제가 가끔씩 말씀드렸지만 다른 거는 눈에 하나도 밟히는 게 없는데 우리 충효만 딱 눈에 밟힌다. 그러니까 얼마나 저를 여러분 위하셨는가 이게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렇게 뭐 야단치고 알밤 준 게 그게 미워서 한 게 아니고 사랑하니까. 사랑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지금 아버지가 살아계시니까 더하기 빼기 좀 할 수 아니까 지금 칭찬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말씀드리는 대로 저한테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아빠 뭐 이렇게 야단치고 때린 거 기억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끝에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참 감사해요. 그때 자기들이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빠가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야단을 치고 때렸다는 거예요. 응? 참 여러분 있으면 이제 박수를 이렇게 한번 쳐주고 싶은데 그 애들이 하나도 없네. 예? 예, 그래 참 그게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아버지 입장에서 그걸 알아줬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부모는요, 자식을 징계하거나 꾸짖을 때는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미워서 그런 분 없잖아요. 그렇죠? 말은 밉다 그래도 속은 아니거든요. 사랑하니까 그래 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응? 그래서 전도자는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그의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는 것에 대하여 오늘 12절에 뭐라고 했어요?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믿습니까? 예? 우리가 자녀를 여러분 그 기뻐하는 아이 자녀를 징계하는 것 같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그렇죠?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 대한 부성적인 사랑, 아버지로서의 사랑의 이 관계는요, 여기뿐만 아니고 신명기 8장 5절에서도 나와 있어요. 뭐라고 했냐면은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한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를 저버리고 말씀에서 떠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거는 내가 미워서가 아니에요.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응? 그걸 생각해라 그랬어요. 그걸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입 튀어나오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신명기 8장 5절의 이 말씀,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는 줄을 생각하고, 이게 무슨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징계하셨다는 거거든. 그죠? 징계하셨어요. 아버지가 아들을 징계한 같이 징계하셨는데 이 징계의 내용이 뭔지 아세요? 민수기 14장에 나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징계하셨어요. 어떤 징계냐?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끔 한 거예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 그걸 말하는 거거든. 사랑해서 그렇게 하셨대, 하나님. 사랑해서. 그 말씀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징계와 꾸지람에 담겨있는 진리를 깨닫게 될 때 징계에 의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셨죠? 예. 하나님의 꾸지람과 징계는 나를 사랑함이야. 그러므로 우리가 꾸지람 받고 징계받을 때는 아버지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아버지께로 더 가까이 가면서 아버지를 더 의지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예? 그래서 신명기 8장 5절로 6절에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믿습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식을 사랑해서 징계하고 꾸지람을 했는데 그걸 몰라주고 그냥 집 나가버렸다. 그러면 끝난 거예요. 아, 정말 나를 사랑해서 그렇구나. 이걸 깨달아야 돼요. 성경이 그걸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으셔요. 이걸 붙잡아야 돼요. 우리가 붙잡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갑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은혜가 임한단 말이에요. 오늘 마지막으로 그러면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우리가 불평불만해서 하나님의 그럴 때 이제 하나님의 징계와 꾸지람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징계와 꾸지람이 임하는 때는 언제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저버리고 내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버릴 때, 그때 하나님의 꾸지람과 징계가 있다는 거예요.
참 여러분, 이게 민수기 14장을 보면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어요. 하나님께서 끊임없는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예요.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처한 상황이 힘들면 그 구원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떻게 했어요? 원망했단 말이에요. 원망했어요. 광야를 통과해서 일주일이면 통과해서 가나안 땅 들어가는데 그 일주일을 가운데서 좀 힘들고 어려우니까 거기서 하나님을 원망한 거예요. 원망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어리석어 보이지만 오늘 저는요, 오늘 나의 모습 같아요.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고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조금 어려우면 어때요? 그 은혜를 잊어버려요. 잊어버리고 뭐예요? 원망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거예요. 우리 모습하고 똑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민수기 14장은 우리에게 더욱 큰 교훈을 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민수기 13장에서 정탐꾼들을 가나안 땅으로 보냈는데 돌아와 가지고 보니까 그 정탐꾼들이 10명이 그 민족인 너무나 크고 위대한 강한 민족이라 가지고 우리가 도저히 그 땅을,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어. 그랬더니 그러한 보고를 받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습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하나님과 아론을 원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불만이 막 쏟아졌어요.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가 온데간데 없었던 거예요. 심지어는 뭐라고 했습니까? 그 지독했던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랬어요. 다시금 세상으로 가버리자. 그 정도였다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정탐꾼들이 며칠 동안 가나안을 정탐했는지 내가 물어보면 안 되겠지, 우리 성도님들한테. 절대 물어보면 안 돼. 40일 동안 정탐을 했잖아요. 40일 동안 정탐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40일, 그 하루를 1년으로 쳐가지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신 거예요. 하게 한 거예요. 그게 뭐예요? 징계였어요. 꾸지람이었어요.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계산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산이 참 특이하죠.
1년을 10년, 하루를 1년으로 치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거야. 근데 그 광야 생활에 그게 징계고 꾸지람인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여러분 바라신 게 뭔지 아세요? 성경을 읽어보면 그들이 하나님 경외하기를 깨닫기를 원하셨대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보시기를 원하셨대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뭔지 아세요? 만나를 주심으로 해서 떡으로만 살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게끔 하기 위하여 그런 유익을 주기 위해서 광야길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요. 그래서 저나 우리 성도님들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지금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꾸지람과 징계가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믿으세요? 예? 기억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또 뭘 기억해야 돼요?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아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오라고 부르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걸 경히 여기지 아니하고 싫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다시금 우리의 신앙이 회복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경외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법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내가 말씀으로 사는 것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유익을 우리가 얻어야 되는 거거든요. 분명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징계가 있고 꾸지람이 있는데도 내가 그걸 깨닫지 못하고 있으면 그거보다 큰 낭패가 없어요. 사실 그거보다 더 큰 낭패는 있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서 말씀을 벗어난 삶을 사는데도 하나님이 전혀 징계를 하지 않아. 그건 진짜 큰 문제야. 그거는. 왜 큰 문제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미 나는 죽은 자예요. 죽은 자. 사생자야. 사생자. 거기에 히브리서 12장 8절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따라합시다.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하나님이 여러분 징계하고 꾸지람이 있을 때 감사하세요. 하나님이 내비두면요, 그거는 이미 버린 자식이에요. 버린 자식. 이미 버렸단 말이야. 죽은 자식이야. 죽은 자식. 이미 사생자야. 친아들이 아니에요. 친아들이 아니야. 그래 여러분, 뭐 믿지 않는 분들 중에서도 마찬가지고 믿는 우리들 중에서도 저렇게 악하고 저렇게 하는데도 잘 나가면요, 그건 이제 이미 버린 거예요. 그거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더 하면 6시까지 하니까 <laughs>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 오늘 주신 교훈을 잊지 말고 우리 같이 그렇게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십시다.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믿습니까? 회복돼야 돼, 회복돼야 돼. 오늘 주무시기 전에 민수기 13장 민수기 13장 14장 읽어보세요. 읽어보고, 예. 밥만 가서 두 그릇 먹고 그냥 자지 말고, 그러니까 민수기 읽어보고 주무세요.